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우리는 오늘은 고이 십일월 학평 문학 문순재 선생님의 철쭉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이봐요. 박판돌씨, 나를 알아보겠어? 그런 설명 달아놓았는데, 요거는 이제 작품 전체 내용이 파악이 된 다음에 아셨던 것이고, 처음에 봤을 때는 어려우셨겠죠. 보기 힌트가 실제 소설에서는 매우 중요한데, 이 정도거든요. 주인공이 나는 가족이 겪은 비극으로 인하여 요 정도거든요. 그것을 한을 풀어내는. 근데 이제 선지 보시면 선지 힌트도 조금 있었죠. 그래서 힌트를 조금 얻고 읽었으면 조금 나은 편이었고, 이제 앞부분에 줄거리가 없어서 조금은 힘이 드셨겠죠. 나는 좀 퉁명스럽게 내질렀습니다. 아시지요? 당연히 알죠. 그러면서 박판돌이가 박판돌이가 이렇게 입을 열며 고개를 쳐들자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주보기가 싫었다 했죠. 돈 많이 벌었다면서요. 좀 비꼬는 말투겠죠. 나는 하늘을 쳐다본 채 상대방을 바라보지 않고 말을 하는 거니까 심리적 거리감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죠. 마님은 잘 계시나요? 라고 어머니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이야기를 좀 합니다. 과거 이제 어머니와 있었던 이 고향을 다시 돌아오는 것에 대한 어머니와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내용이냐? 박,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박판돌이가 뭐 했는데? 내 남편을 죽였는데, 너가 아버지를 죽였는데 거기를 왜 가냐? 무슨 복수를 할 거냐? 네가 잘 되는 게 최고다. 검사가 된 거거든요. 요렇게 내용 정리해 볼 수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설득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중략 부분 줄거리 한번 보세요. 나는 판돌과 함께 지리산 세석평전으로 가서 아버지의 유고를 수습하고 그에게서 두 집안에 얽힌 이야기를 이제 드디어 듣게 됩니다. 핵심인데, 판돌의 어머니가 나의 조부에게 농락을 당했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 나의 집안이 더 나쁜 짓을 먼저 저지른 겁니다. 이를 들킨 나의 조부가 족보에 올려주기로 약속한 겁니다. 알고 보니까 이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긴 이야기를 토해낸 판돌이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둠에 묻힌 먼 하늘을 바라기 묻혀 부끄러워 자꾸만 고개가 무겁게 내려앉은 나도, 아 그러면 나의 심리죠. 하늘처럼 숨가쁘게 답답하였다. 모르고 있던 사실을 알고 이제 나도 부끄러움을 느끼는 겁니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볼 수가 있고, 빠르게 문제로 가볼게요.
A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가 족보거든요. 거의 내용 일치 형태의 문제인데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했다. 아니죠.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족보에 이름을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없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나는 판돌의 이름이 족보에 올라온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 아 몰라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런 존재 자체를. 올려줬다? 아니겠죠. 답은 오 번인데 판돌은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다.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냐면 여기죠. 어쩌면 족보보다는 그거이 더 귀중한 것일지도 모르세요. 소중히 간직하고 있, 있구만요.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 내용 일치 형태로 출제를 할 수 있으니 수록 부분 정독을 여러 번 하시고 전체 내용은 방금 제가 빠르게 정리해 드렸으니까 그것을 토대로 해서 정리를 해보시고 기회가 되신다면 지금 보시는 이러한 문제 자료 한번 서술형까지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을 저희 나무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